공이 딱 와줄 때 발로 한 대 차고 안돼! 네, 안녕하세요, 비콘입니다. 네, 제가 요번에 해볼 게임은 사커피직스라는 게임인데요. 네, 태경이 형 유튜브에 있는 게임이죠. 지스타 때도 했었던 게임이고, 제가 지스타 때 의도치 않게 사 연승을 해가지고 어, 제가 잘하는가 싶어서 한번 혼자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컴퓨터 상대로 어떨지 한번 해보죠. 내가 이겨주마 컴퓨터. Ready go. 자, 공이 내려온 타이밍에 슛! 슛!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앞으로 기울면 기울어 기울어 기울어. 야, 계속 눌러. 그냥 계속 눌러. 잠깐만, 어디가? 야, 빠! 그렇지. 의도, 의도된 거였어. 토네이, 토네이도. 오, 나이스. 잠깐만, 나 잘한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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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를 밟아주만, 닌겐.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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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나와, 나와. 야, 저 치사하게 그럼, 그러기냐? 아싸! 나이스. 이렇게, 만약에 상대편이 내, 어? 나보다 앞에 있으면 뒤, 뒤에 있으면 돼. 안 누르고. 그렇지! 딱 올라갔을 때 딱, 어? 위키 눌러주는 센스. 자, 이렇게 딱 상대방이 점프했을 때 딱 눌러주면 돼요. 아, 뭐 오 대 영으로 쉽게, 어, 이겼네요. 한 번 더 해보죠. 아, 뭐 심플하네요, 심플. 빠! 뭐야 이거? 나간대? 헤딩! 들어간다! 잠깐만! 헤딩 한 번 더! 야, 네, 계속 눌러! 야, 막지마! 야, 잠깐만, 잠깐만. 야, 여기서! 야, 물고나무 서있어, 물고나무 서있어. 벌받아, 벌받아. 그렇지, 물고나무 서있어. 자, 봐, 물고나무 서있어봐, 계속. 안 돼, 안 돼, 너, 너 움직이면 안 돼. 그렇게 막고 있어, 계속. 야, 계속 막고 있어. 너 왜 들어가 있어, 거기? 야, 안 돼, 안 돼, 안 돼. 그렇지, 일어나, 일어나. 잠깐, 잠깐만 일어나. 자, 이때 공이 딱 와줄 때 발로 한 대 차고, 안 돼! 나와라, 친구. 쉬어, 그렇지. 얘 밟아, 밟아, 밟아. 발로 차, 발로 차. 간다, 내 헤딩슛! 메시도 울고 가, 슛! 야, 아. 자책골. 탓! 아트 축구! 예술! 아, 삼 대 일? 아니야, 아니야. 제가 역전해주는, 역전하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야, 이거 좀 잘한다? 아, 아. 야, 왜 자책골 넣어? 눈이 온다. 이지영은 나에게 유리하지. 어, 뭐야, 왜 안 눌러줘? 야, 잠깐만. 자, 삼 세판 해야지. 어, 남자는 삼 세판이지. 야, 이번 판에서 누가 잘하는지 결정가 돼, 컴퓨터. 건방지군. 내가 이겨주마. 그렇지. 너가 점프할 때 노렸다. 공격적으로 해주지. 어, 다행이야, 다행이야. 뭐야, 머리가 없어. 왜 이래, 이거. 왜 이래, 머리가 없어. 나이스. 머리 없어서 이겼다. <laughs> 원래 없어도 이기지만. 아이고, 아이고, 뭐. 아, 아, 잠깐만. 아, 멍 때리고 있었어. 아, 나. 뭐야, 럭비볼? 안 돼, 잠깐만. 잠깐만. 그렇지, 골!
간다. 얼마 안 남았네. 자, 두 골 남았다. 그렇지, 마지막 한 골이다. 간다. 어, 뭐야. 야! 야, 이렇게 끝나면 안 되는데? 어, 여튼 제가 이겼네요, 여러분. 아, 제가 그때 어, 했던 게 어, 허실력이 아니었던 거네요. 뭐, 이 게임이 거 대부분 운이긴 한데, 여튼 여러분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고, 친구랑 같이 하시면 재밌겠네요. 구독하기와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저는 이만 다음에 뵙겠습니다. 뿅!